어? toca boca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제가 할 것은요, 토카보카에 있는 집 꾸미기 아이디어. 집 꾸미기 아이디어라고 해서 집 꾸미는 아이, 말 그대로 그 아이디가, 아이디어가 아니고 살짝 오늘은 색다른 아이디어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 네, 여기 전등과 어딨지? 뽀글뽀글이. 이 뽀글뽀글이를 누르면 이렇게 비눗방울이 나오거든요. 이 비눗방울과 전등을 꺼낼 건데요. 있는 이 전등을 가져와서 넣고 이렇게 갈아주면은 저는 색깔 두 개를 조합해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의 전등을 넣어줄 겁니다. 하고 막 이렇게 막고 해갖고 불을 꺼주면, 잠시만요. 이렇게 다 켜져 있죠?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은 짜란! 어때요? 예쁘죠? 비눗방울도 되게 예쁘고 약간 이 약간 이 뭐라 하지? 이 파란 색깔 조명이 살짝 색다른 미묘한 느낌을 어, 가져다 주는 것 같아 정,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. 에이, 나 조용히. 오케이. 네, 그리고 이 다음에는 침대와 이 침대를 사용할게요. 저는 책상, 포장하는 <laughs> 책상? 이거를 가져와 줍니다. 포장하는 책상. 제가 생각해도 좀 이상하네요. 해놓고 이거는 이렇게 들어가지는데요, 이 안에. 하지만 얘네들은 이 안에 안 들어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이거로 해볼게요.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계실 수 있는데요. 오, 뭐야. <laughs> 오, 뭐야. 이거 포장 예쁘다. 짠, 짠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자리에 색깔 다른 베개가 오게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쁘지 않나요? 안 들어가지노? 됐다. <laughs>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